음. 아, 지금 이거 그 공사 소음이 여기서 이제 자, 텅, 텅, 그 척, 척인가? <laughs> 아무튼 그런 소리가 지금 계속 들리고 있어서 그게 이제 여기도 녹, 녹화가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해보는 거예요. 이 소리는 솔직히 약화예요. 이 소리는 소리도 아니야. 근데도 물론 이제 조용하니까 저는 이제 그 감정도 상했고 여러 가지로 이제 하고 솔직히 자려고 누워있는데 저런 소리 들으면 잠이 오겠어요. 그렇다고 뭐 베개만 담으면 잠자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그냥 아무 소리 안 나도 두세 시간은 뒤적거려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런 소리 나면 잠을 못 자요. 새로운 소설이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어서 뿐 아니라 새롭다는 신이라는 관형사의 소설이라는 보통 명사가 <laughs> 음.
없네. 난 저렇게 나는 소리 진짜 너무너무 싫어. 없어, 없어. 그 이게 저런 게 폭행이라고 해도 저 사람들이 꿈쩍도 안 해. 소음, 소음 폭행이라 그래도 저렇게 뻔뻔할 수가 없어요. 응? 이게 어디는 가만히 있어봐. 어. 음. 아, 여기 있다. 인쇄해봐야지. 저는 그 건축과 직원의 직원 태도가 참 웃겨. 걔는 굉장히 태도가 그 저기예요. 그러니까 우리를 그 우리 위에 있어. 어떤 태도냐면은 그 자기가 이제 지시자야. 그런 태도야. 난 그게 지금도 생생하게 느껴져. <laughs> 웃기는 놈이야 아주. 그게 민주당 애들의 태도인 것 같아요.
그 뭐지? 음. 그 사람들 민주화 운동 했던 사람들이잖아요. 그러니까 그 했는지 안 했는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뭐 그 뿌리니까. 민주화 운동 할 때하고 이게는 이제 그 신분이 바뀌었어. 거기 가면 국민을 섬기는 자리예요. 공, 공무원은. 근데 지금 지, 지들은 지시하고 있어. 이제 독재보다 더 나빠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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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다음에 지금 음, 음. 이게 이제 주황색이 우리 집이고, 음, 여기가 이제 빌라를 지었어요. 아무튼 네 동인가 다섯 동. 그다음에 제일 지금 피해가 막심한 게 이거, 이거. 아니 아니 이거 아닌데. 아, 요거 맞네. 요거. 그다음에 여기 삼십팔. 여기 삼십팔. 그다음에 이제 좀 무서운 게 지금 이거예요. 이거 이거 땅 파놓고 좀 안 했는데 이거 언제 시작할지 모르겠어. 근데 꼭 재수없게도 내, 내가 시험 보기 다가오기 전에 또 시작하면은 이거 완전히 재수없는 거예요. 음. 사십육 번. 우리 집이 사십이고 사십이, 사십사, 사십육이야. 그러니까 건너 건너 건데 창이 있기 때문에 소리가 만만치 않아요. 내가 저번에 벼락 칠 때 이 사십삼 번 차를 벼락 쳐가지고 확 반으로 갈라져서 쪼개져 버려라. <laughs> 그렇게 빌었어. 제발 좀 그랬으면 좋겠어. 확 쪼개져가지고 없어졌으면 좋겠어. 아휴. 이렇게 사람을 이를 갈게 그 행패를 부리고 무슨 저기 하니까 무슨 저기를 뭐 수갑을 채우고 범죄자 취급을 하냐고. 미친 인간들 아니에요? 그러면 저, 저, 저 사람들은 그 온갖 폭력을 다 해도 되고 우리는 맨날 당하고 살아야 돼? 왜 당해야 되는데? 왜 참아줘야 되는데?
그 지금 집이 몇 개 졌냐면 이게 동그라미 치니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열 개 졌어요, 열 개. 이, 이거 이제 일단 여기 이십오 번이 제일 먼저 시-, 아니, 여기 사, 여기 이게 제일 먼저 시작했나 보구나. 그 다음에 이십오 번. 열 때는 뭐 저기 그 저기 없었어요. 그 다음에 삼십육 번 할 때 조금 이제 저기 했고, 근데 겨울이라 그렇게 뭐 신경 쓰지 않았었어요. 근데 이, 요게 제일 이제 악마야, 악마. 이거는 반드시 내가 어떻게 저거 진짜 건물을 저거 그 벼락쳐가 쪼개버렸으면 좋겠어. 아니면 지진이나 땅속으로 사라져버리든지. 그 소장놈 새끼도 아주 교통사고 나서 아주 처절하게 대졌으면 좋겠고. <laughs> 왜 아침부터 화가 나가지고 이제, 아, 아니 아까 네 시 넘어서 이제 공부 좀 하는데 피곤하더라고요. 그래서 자려고 그랬어요. 그리고 오늘 이제 병원을 두 군데나 가야 되기 때문에 좀 일찍 자고 싶었거든요. 근데 갑자기 막 그 형사놈 새끼가 태도가 생각나면서 화가 나가서 너무 울었거든요. <laughs> 그리고 이제 하서 이제 여기까지 온 거야. 아이씨, 공부해야 되는데 진짜. 아, 너무너무 재수없는 것 같아. 지금 소리가 계속 그 턱턱 나. 이거를 다시 한번 들어봐야지 소리가 들리는지 안 들리는지. 내 소리 때문에 묻혀버리나? <laughs>